평소에 요리는 즐겨?
아니요.
아니요. 내가 봐도 아니요.
<laughs> 아니요.
특별한 간이 필요 없어, 얘는. 그 뭐 소문에 인터뷰 하시면 선수들이 다 이긴다고 그러던데?
맞아요. 제가 초반에는 좀 그런 이미지였는데
응. 한바대전 때는 어떻게?
바이퍼 선수. <laughs>
힐링식당 더워서 잠깐 쉬었다가 이제 문 열었습니다. <laughs> 예진아 씨 나와주시겠습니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아우, 엄청 날씬하시네. 아나운서들 다 날씬한가 봐.
그건 맞는 것 같아요.
<laughs> 그런 것 같아요.
언니들 말씀.
아, 다 날씬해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LCK 아나운서 예진아 씨, 함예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우리 과장님이 엄청 이렇게 크게 박수 치시네. <laughs> 팬이신가 봐.
사인해드릴까요? <laughs>
<laughs> 힐링식당 본 적 있으시죠?
아, 맞죠. 혜지 언니 나온 거.
보셨?
그리고 최근에 포니님 나온 거까지 보고 왔어요.
포니님. 응.
<laughs>
포니님 갑자기 막 조회수가 막 올라가더라고, 이번에.
신지대로.
오늘 메뉴는 많이 그 포장마차 요거 좋아하세요?
맞아요. 제가 자취를 시작한 지 한 5개월 정도 됐거든요. 이제 그때 동네 친구가 이걸 좋아해가지고 <laughs> 그때부터 좀 자주 마시긴.
같이? 얼마 안 됐네?
아니,
그러면 뭐 많이 못 먹겠네?
한 병이라 하고 있긴 해요.
난 두 병.
<laughs>
<laughs> 바지락 술찜?
응.
그리고 해물김치 전.
너무 좋아요.
근데 오늘도 비도 오네요.
그니까요. 어떻게 딱 아시고.
너무 좋네.
<laughs>
참 기가 막히게 맞췄어요. <laughs> 매운 거 좋아하세요?
맵찔이에요.
맵찔이에요. 아, 요건 내가 농사 지은 거야.
<laughs> 아, 진짜요?
예, 부추도 농사 지은 거. 우리 밭에 텃밭에가 많아.
와, 대박.
<laughs> 요거 마늘, 파. 나 부추 조금 넣을 거야.
응.
청양고추, 바지락, 청주, 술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
술이구나.
술찜이니까 술이 들어가야 돼.
<laughs> 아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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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옛날에 그 효장님은 나 바지락 술찜 해주다 소주를 들이부어가지고 <laughs> 펄펄 끓는데 소주 묵이라고 내가 혼났어. 평소에 요리는 즐겨?
아니요.
아니요. 전혀.
이렇게 본격적으로 해보는 건 처음이고 평소에는 그냥 밀키트? 조리 정도?
밀키트.
원래는 집에 있을 때는 엄마가 해주는 음식만 먹다가 나와서 살다 보니까 맨날 배달 음식 시켜 먹기에는 조금 부담되더라고요.
맞아. 요새 밀키트 잘 나와.
잘 나와요.
진짜 잘 나와요.
어제도 먹고 왔어요.
아, 뭐 드셨어요, 어제는?
<laughs> 떡볶이.
떡볶이.
<laughs>
자, 불 켜시고 올리브기를 조금만 들여. 너무 많이 들이지 말고. 알아서 적당히.
네?
다 들었어?
아니, 아니.
아니요. 예. 마늘을 적당 크기를 그냥 썰으셔.
납작납작하게 잘 썰어 손 다치지 말고.
넹. 저희 엄마가 이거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요.
깜짝 놀랐는데 저거는 집에서 하라는 거는 저기 가서는 하네.
네.
<laughs> 그거를 넣고 볶아. 뭐를? 얘를 더 채쳐가지고 덤성 이렇게 썰어. 덤성덤성. 잘하시네, 칼질. 칼질 제일 잘하는데?
진짜요? 그동안 얼마나 <laughs> 못하시는 분들이.
칼질 제일 잘해. 조개를 내가 넣고.
어!
이 간단해, 이게 바지락 술찜은.
진짜요?
어.
냄새 좋아요.
여보세요. 볶아.
오.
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함박스테이크?
<laughs> 제가 함씨다 보니까
예. 함씨라서 함박스테이크를 좋아해?
학창시절 때 사람들이 막 그냥 장난으로 야, 함박스테이크, 함박스테이크.
예. 함박스테이크. 그러면은 예지 아저씨는 별명이 뭐야?
저 예진 아씨요. <laughs>
이 청양고추가 <laughs> 뒤질나게 매워.
아, 진짜요?
한 개만 넣어. 엄청 매워. 그건 매워서 많이 못 넣어.
저 진짜 완전 맵찔이어가지고.
완전 맵찔이 그러면 하나 더 넣어봐.
네. 맵찔인데 하나 더 넣으라고요?
맵찔이 매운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매운 거 못 먹는 거.
아, 매운 거 못 먹는다 그럼 이건 넣지 마. 아, 맵찌질이라고?
음.
그러면 얘 넣지 마. 이거는 부추, 이거는 우리 텃밭에서 잘라온 거야. <laughs> 부추가 살짝 들어가야 맛있어. 조개 자체에서 간이 나오면 소금 조금만 치면 돼. 특별한 간이 필요 없어, 얘는. 소금 살짝 쳐야 되겠다.
조금 제게 더 맛있나 봐요.
어우, 맛있네.
그죠? <laughs>
어제 내가 가르쳐본 나보다 더 맛있어?
근데 이게 바로 술이 생각나는 술집.
이게 술이 생각나는 술찜이.
<laughs>
후추를 살짝 올리고,
살짝 올리고.
끝!
이게 간단해요?
이렇게 간단해. 집에서 해잡사.
아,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
자, 싹 퍼.
오.
바지락 술찜 완성.
이거 팔아도 될 것 같은데.
팔아도 되겠는데 우리 팔러 갈까요?
<laughs> 완성. 빼고 빼고.
빼고.
뜨거워 뜨거워.
이제 김치전을 할 거예요.
해물김치전?
바지락 오징어, 우리 김장김치 끝내줘.
그렇게 김치가 맛있다는 소문이.
김치 먹어요?
먹죠. 먹죠.
우리가 김치 못 먹는 사람이 있거든.
헉, 진짜요?
우리 노가정네.
아, 저도 못 먹어요. 전 없어서. <laughs>
<laughs>
김치를 왜 못 드시는 거지? <laughs>
알로 가면 힘들어. 잡숴봐요.
근데 진짜로 저희 엄마가 해준 김치랑 맛이 비슷해요.
잘게 썰어. 너무 크게 썰면 안 되니까.
잘게.
예.
근데 저 좀 잘하는 거.
칼질 진짜 잘하시네요. 여태 온 사람 제일 잘하는데 게스트 중에.
진짜요?
예. 바지락은 다 썰어진 게라서 조금만 다지셔.
네.
오징어는 어떻게 많이 좋아하셔, 안 좋아해? 그러면 알아서 많이 넣어.
좋아해요. <laughs> 오징어 처음 썰어봐요.
아이고, 잘하시네.
<laughs>
실례하지만 몇이세요?
이제 만 나이로 27이요.
그럼 28이네? 근데 28 때 한 번도 안 해봤다고, 집에서?
네.
라면은 끓여보시시오?
아, 라면은 잘 끓이죠. 라면은 기가 막히게 끓이죠.
그래요?
<laughs> 아, 라면은 기가 막히게 끓이죠.
라면도 나 못 끓인 줄 알았네. 나는 이게 파를 많이 넣어.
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어.
계란을 하나 집어넣어. 그러니까 얘는 물을 많이 안 부어도 돼. 왜냐하면은 김치에서 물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잘 섞어보시오.
아, 네.
김치전은 반죽이 좀 돼야 돼. 안녕? 집에 안 갔어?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집에 안 갔어? 휴가인데 왜 안 갔어?
그리즐리 선수에게 주는 건가요?
줘도 돼.
<laughs>
자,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.
네.
쫙 펴. 아이고, 그냥 부침개까지 그냥 처음 해보시네.
얇게 해야지 맛있는 거예요?
그렇지. 두꺼우면 맛없어.
배고파요.
우리 선수들 중에 누구랑 인터뷰 해봤어요?
그리즐리 선수 빼고 <laughs> 다 해봤는데.
아, 그 뭐 소문에 인터뷰 하시면 선수들이 다 이긴다고 그러던데?
맞아요. 제가 초반에는 좀 그런 이미지였는데 노린 게 아닌데 제가 하는 날마다 한화생명 선수들의 경기 날인 거예요.
응.
그럴 때마다 또 이제 이겨가지고 인터뷰를.
아, 한바대전 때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?
아, 바이퍼 선수가 POG를 아펠리오스로 POG를 받았는데 현재 LCK에서 아펠리오스 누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제가 페이즈 선수 경기 몇 번 봤는데 쓰고 계신 스킨이 참 예쁘더라고요. 그게 누구 건지 네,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.
순위는요?
아, 물론 제가 더 잘한다 생각합니다. 저는.
센스 있는 답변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또 제가 한 번 더 대회 묻는 게 아, 모르는 거 아니냐.
어, 응,
아펠리오스로 월즈 우승한 거 스킨 있는 거 모르는 거 아니냐.
응.
알았는데 그냥 제가 눈치가 진아 눈치 좀 챙겨 약간 <laughs> 서머 끝나고 나간 인터뷰 영상 봤는데 바이퍼 선수도 오히려 뭐 LCK 내에서 이런 거 만들어서 조금 더 좋은 것 같다라고 답변을 주셨거든요. <laughs> 바이퍼 선수 <laughs> 저 알았어요. 알았는데 제가 정말 눈치가 없고 센스가 없어가지고 센스 있는 그 바이퍼 선수의 대답을 안 좋게 만든 것 같아서 <laughs> 죄송하고 그래서 저는 이런 밈이 생겨가지고 굉장히 기쁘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활약해가지고 인터뷰하기 기대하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
<laughs>
인터뷰 우리 팀 중에 제일 잘하는 사람.
솔직히 다 잘하긴 하는데 바이퍼 선수가 <laughs> 그렇게 센스 있게 답변도 해주시고 <laughs> 그런 거 보면은 바이퍼 선수가 그래도 제일 잘하지 않나.
바이퍼 선수? 제일 잘해요.
네.
나는 킹겐이 제일 잘하는 것 같던데.
아, 다 잘해요.
말은 참 잘해.
너무 맛있겠다.
아, 이거 보니까 요거 생각나네. 예.
좀 이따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저 소맥파요.
썸에파, 와, 세지네.
<laughs> 제가 소주는 못 마셔요. 아니면 토닉워터랑. 우와! 물에 담가.
요거는 내가 이렇게 엎어줄게.
<gasps> 대박!
예지 씨가 한 김치 부천.
제가 만들었어요.
오늘 배운 것 중 누구한테 해주시려고 그래요?
그리즐리 선수가 왔는데 <laughs> 그리즐리 선수, 아, 갔어요?
나갔어. 네.
왜요? <laughs>
<laughs> 그러지 말고. 할 때.
집에서 할 때 엄마죠. 항상 엄마 음식을 <laughs> 제가 얻어 먹었으니까.
어머니도 이거 한 잔 하시나?
아, 엄마는 잘 못해요. 아버지가 이렇게 넷이 이렇게 오순도순.
그럼 아버지하고 요거 한 잔. 넷이서.
<laughs>
그렇지. 야, 요거 진짜 쉬워.
생각보다 네.
쉽죠? 엄청 쉬워.
근데 이모님이 있어서 쉬운 것 같아요.
요거 다 했으니까 우리가 저 위에 올라가서 한 잔 하시자.
두 잔, 세 잔. <laughs>
한 잔 짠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LCK 적응하는 것은 어때요?
처음에는 좀 힘들었거든요.
예.
혜지 언니, 수빈 언니. <laughs>
울라 그러네. 내가 눈물 날라 그러네. 스프링 때 반응이 안 좋았다는데.
스프링 때 최저점을 찍어가지고.
아.
<laughs> 솔직히 처음엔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. 막